칼림도어를 위하여 이루어지리라.
행동할 때다. 서둘러라.
자연은 쉬지 않지.
문엘 뭐 먹었어.
명령하시오.
아, 선지지 치네.
영혼의 힘으로.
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.
자연은 쉬지 않지.
선지지? 아, 뒤졌다. 한 게임 더 하자. 서치 돌려 빨리. 아, 딴 데 걸린 것 같다. 갑자기 3명으로 서치 숫자가 늘었어. 아, 걸렸다. 오케이. 뒤졌다. 선지지 내가 꼭 친다. 언데드만 걸리지 마라. 아, 언데드 걸렸어. 씨. 아, 우리나라 언데드 진짜 개쓰레기인데.
내 목숨을 넬줄님께. 네, 주인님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큰일 났네.
망자를 부르셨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야, 이거 씨, 황족 어떻게 이기냐? 어? 오리지널 황족 오크 이거 어떻게 이기지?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망자를 부르셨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어디에
주인님을 섬깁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?
아이, 자존심 있지. 무슨 드로우야. 안 돼. 얘한테 선지지 당했는데 무슨 지지야.
내 목숨을 넬줄님.
안 돼요. 드로우니까. 드로우는 안 돼. 더러워서 못하지 내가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지구라트도 더 소환하십시오.
드레드를 할까 했는데 이거 막대기가 없으니까 드레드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얘도. 어쨌든 간에 막대가 없어가지고 저 패벌도 못할 것 같아. 그냥 대나 하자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지구라트도 더 소환하십시오.
주인님을 섬깁니다.
아마 이번에도 와이번을 하겠지? 와이번을 할 거니까 가고일을 써볼까? 가고일이 강할라나? 공중 상대로? 핀드는 아닌 것 같아. 저번에 써봤을 때 핀드는 별로였던 것 같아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소환이 끝났습니다.
<laughs> 언데드 딴 종족보다 나무 2배로 들어. <laughs> 아까 날 80 들었는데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맹약이 성사되었다. 바닥났다.
오리지널이 테드식하면 할 거 하나도 없어요.
시왕을 위하여 날 불렀느냐?
단 하나도 없어요. 이거 테드식이 되는 게 해골완드 때문인데 해골완드 없으면 진짜 언데드 아무것도 아니에요.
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
아, 깨겠다. 안 깼다. 여기 좀 애들이 반응이 연하네.
내가 곧 어둠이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반응이 연해 좀.
내 분노를 느껴라.
아, 못 때리냐? 아깝다.
넬줄의 이름으로.
널 위한 복수다.
주인님의 뜻을
야드는 250 뜨네요.
힘이 바닥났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날 불렀느냐? 마침내 시작인가? 진격하거나 죽어라. 널 위한 복수다.
앞마당 먹고 올 것 같죠?
넬줄의 이름으로. 널 위한 복수다.
내 목숨 거기에는 내 수 없습니다.
날 불렀느냐?
야, 죽겠다.
내 인내심이
얘들이 타겟팅 변경을 하는데? 지들끼리? 이게 뭐지 이게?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오케이, 됐어.
내가 곧 어둠이다. 마침내 시작인가?
어디에 피를 바치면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
그 좀 약간 이속이 빠른 것 같지 않나요? 기분 탓인가?
리치왕을 위하여.
되게 빠른데?
날 불렀느냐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! 야씨, 이거 걔 잘못 꼈다.
널 위한 복수다.
손에 엄청 맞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날 불렀느냐?
그리고 이게 퍼지가 달라요.
위한 복수다.
오리지널 퍼지랑
명령에 따르겠다. 명령에 따르겠다.
프로즌쓰론 퍼지가 달라요.
내가 곧 어둠이다.
다른 퍼지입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소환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
드레드도 할까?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마침내 시작인가?
소환 끝났습니다.
아, 지렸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소환 끝났습니다.
내 분노를 느껴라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히야! 리치왕을 위하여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가고일이 3tier 유닛이구나. 아, 맞아 맞아. <laughs> 가고일 3tier 유닛이에요.
진격하거라. 히야! 리치왕을 위하여. 마침내 시작인가? 날 불렀느냐? 명령에 따르겠다.
그래도 뭐야 이거. Thank you.
리치왕을 위하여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야, 이렇게 이득을 봤는데 이거 지면은 말이 돼?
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
이거 지면 안 되지. 아, 이거 진짜 미친듯이 이득 봤는데.
명령에 따르겠다.
수험이요? 가고일 뽑을 생각이었는데. 아, 설마 전략이 틀리면은 지는 건데.
내가 곧 어둠이다.
전략이 틀렸을라나?
사냥을 떠나야 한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진격하거나 죽어라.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사냥 되나 이게? 아까 사냥 센터 먹다가 게임 터졌잖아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해보자. 얘 지우고.
내 분노를 느껴라. 내가 곧 어둠이다.
어우, 죽을 뻔했어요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널 위한 복수다. 반갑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코일 한 더, 코일 한 더.
날 불렀느냐? 마침내 시작인가.
나이스! 무슨 일이지?
리치왕을 위하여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나도 그럴 내가 곧 어둠이다. 반갑다. 동의한다. 어서 사냥을 날 불렀느냐?
업그레이드 완료.
무슨 일이지? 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명령에 따르겠다. 넬줄의 이름으로 내가 곧 어둠이다.
오케이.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완전 깐트롤로 내가
내가 곧 어둠이다.
박살내버린다.
널 위한 복수다.
깐트롤로다가.
날 불렀느냐?
아, 리치 뽑아야 돼. 리치 안 뽑고 있었다. 아, 리치 안 뽑았네.
내 목숨을 수 없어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내 주인.
야원으로 참교육하고 빨리 선지지 날려줘야지. 아, 선지지 마려.
날 불렀느냐?
너무 마려.
넬줄의 이름으로 널 위한 복수다.
가고일.
내가 곧 어둠이다.
가고일 겁내 느려요.
널 위한 복수다.
<laughs> 가고일 되게 느림.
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누구라도 더 소환하.
가고일은 다른 유닛이야.
곧 어둠이다. 날 불렀느냐? 내 분노를 느껴라.
어, 뭐야, 씨. 아이, 뭐지 이거?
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너 후회하게 해줄게 내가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아, 코일 잘못 날렸다. 너 포탈 없는 거 내가 알아. 나 마포 있어 지금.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슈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명령에 따르겠다.
준비하시고
널 위한 복수다. 리치왕을 위하여.
한 방 더 안 내냐?
내가 곧 어둠이다.
슈. 아, 근데 경험치 못 먹었다 방금.
날 불렀느냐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More luck.
바닥났다.
GG?
내가 곧 어둠이다. 진격하거라. 널 위한 복수다.
<laughs>
날 불렀느냐?
To fucking no.
마침내 시작인가?
GG. <laughs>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GG 치던가.
날 불렀느냐? 내가 곧 어둠이다.
GG 치던가.
날 인도하라.
마나가 부족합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내 분노를 느껴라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리치왕을 위하여 넬준의 이름으로 내가 곧 어둠이다.
응, 보여.
널 위한 복수다.
마나가 부족합니다.
날 불렀느냐?
트루싱 잼 살 거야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리프트한테 신고하면 정지 먹어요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정지 먹을까?
내가 곧 어둠이다.
아, 나 지금 그렇게 엄청 유리하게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게
명령에 따르겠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날 불렀느냐?
그거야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내가 50유지, 아니 40유지 안 하고 있어.
내가 곧 어둠이다. 날 불렀느냐?
그러니까 멀티를 좀 먹읍시다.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마침내 시작인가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또 이런 채팅 치는 맛이 또 이제 있지 않겠습니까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이런 게 또 이제 공방의 매력인데.
널 위한 복수다.
<laughs> 공방의 매력인데.
넬준의 이름으로 날 불렀느냐?
아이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날 불렀느냐? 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와, 근데 구울은 너무 빠르다.
하여 명령에 따르겠다.
구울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내가 곧 어둠이다. 내 분노를 느껴라. 널 위한 복수다.
아, 이건, 아, 그래도 공중 그거 원거리한테는 좋으니까.
날 불렀느냐? 내가 곧 어둠이다.
아머 찍자.
나는 널 위한 복수다.
3렙 코일이에요 이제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어쿨이 납니다잉.
금이 더 필요합니다. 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
어서 사냥을
내가 곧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날 불렀느냐? 진격하거라, 죽어라.
이거 근데 아 맞다 씨.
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
오, 야, 씨, 뭐지? 야, 방금 <laughs> 되게 재밌는 상황이 나왔는데?
주인님을 섬깁니다.
오, 직각 코일 쩔었다잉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불렀느냐?
내 주님을 섬긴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그렇게 하겠다.
널 위한 복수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직각 코일 뭐지 방금?
널 위한 복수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어서 사냥을 떠나야
주인님을 섬깁니다.
프로스톰도 뽑아야 할 것 같은데? 이거 level up만 해서는 상대방 멀티 먹고 이러면 내가 또 질 수도 있어. 아, 이거 없네.
곧 어둠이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내 목숨을 낼 줄님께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연구 완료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아, 가골 근데 데미지 센 거 보세요. 와, 데미지 엄청 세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야, 데미지 개세네. 이거 뭐야? 가골 데미지 뭐야? 완전 다른, 진짜 진짜 다른 애다.
날 불렀느냐?
와, 데미지 쌀벌한데?
널 위한 복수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날 불렀느냐?
기꺼이 복종하기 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무엇을 원하는가?
내가 곧 어둠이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여기를 먹었으니까 제플린 샀을 거고.
주인님의 뜻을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아, 하나만 지어.
널 위한 복수다.
어차피 많이 못 뽑을 것 같아.
내리시겠습니까, 주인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
무엇을 원하는가?
내가 곧 어둠이다.
내 주님을 섬
날 불렀느냐?
리치가 근데 그게 없는 게 거슬리네요. 무포가 없는 게.
곧 어둠이다.
여기 오리지널이라 무포를 안 팔아요.
리치왕을 위하여. 널 위한 복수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멀티 있었네.
날 불렀느냐?
주인님을 섬깁니다. 내 목숨을 내 주님께. 주인님의 소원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아, 여기 멀티 저기
날 불렀느냐?
어쩔 수 없다. 본진 계속 밀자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?
내가 곧 어둠이다.
날 불렀느냐?
내 목숨을 내줄게.
그러니까 오버업스가 되게 밋밋하죠.
끝났습니다.
아, 맞다. burrow가 업글이 없어요. 맞아. burrow 그냥 완전 물살임. 어, 올 거야?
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 망자가 다가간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GG?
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GG.
마침내 시작인가?
<laughs>
곧 어둠이다.
GG 쳐 빨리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내가 곧 어둠이다.
챔교육 성공.
진실을 내려라. 널 위한 복수다.
<laughs> 아, 너무 좋아.